오에스이엔 박소영 기자. 배우 신예은이 케이비에스 이티비 새수목 드라마 어서와 홍보에 열을 올렸다. 신예은은 육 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뮤뱅하러 가다 케이비에스에서 만난 소라. 소라 여기서 모행샵 삼월 이십오일이라는 메시지와 인증샷 여러 장을 공개했다. 사진에서 신예은은 어서와 홍보 광고판 앞에서 해맑게 V자를 그리며 인증샷을 찍고 있다. 마스크를 쓰고 있지만 귀여운 미모는 숨길 수 없다. 이십오 일 첫 방송을 앞둔 어서와는 남자로 변하는 고양이와 강아지 같은 여자의 미묘한 반려 로맨스 드라마다. 신예은은 멀리 발자국 소리만 들려도 반기며 달려나가는 강아지처럼 사람이라면 무조건 좋아하고 따라다니고 또 지키려 하는 정 많은 사람 김소라 역을 맡았다. 신예은 외에 김명수, 서지훈, 윤예주, 강훈 등 청춘 스타들이 대거 출연한다. 한편 신예은이 엠씨를 맡은 뮤직뱅크에서 방탄소년단은 신곡 오엔으로 아무 노래의 지코를 꺾고 이 주 연속 일 위를 차지했다. 코믹 오육팔 앳 오젠 점 씨오 점 케이알 사진 에스엔에스.